반갑습니다. 칼맛나는 티비입니다. 이번에는 탈피에 관해서 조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처음 탈피를 배우실 때 칼잡이 분들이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탈피를 할 필렛이 있으면 손잡이를 만들죠. 손잡이를 만들고 처음에는 이제 손잡이를 조금 크게 만들으라고 하죠. 만든 다음에 여기에 이제 기름층을 찾고 요 정도 나가신 다음에 이 왼손은 뭐 한 몇 프로 당겨주면서 그 다음 오른손은 또 힘을 몇 프로 밀어주면서 이제 이렇게 탈피를 하라고 하죠. 그 다음 탈피가 좀 안 나간다 싶으면 조금 흔들어주면서 흔들어주면서 또 나가고, 보통 거의 뭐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처음 초보 칼잡이 분들이 이렇게 배우실 겁니다. 그럼 이제 그 이 탈피법을 배우신 다음에 이 탈피법이 이제 어느 정도 다 마스터가 되셨다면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리고 싶은 탈피는 이 손을 안 잡고 오른손만 이용해서 하는 탈피입니다. 그리고 굳이 이 손잡이도 크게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여기서 기름층을 찾은 다음에 그냥 굉장히 힘을 안 들이고 나가면 되거든요. 기름층, 기름층 나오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합니다. 손잡이를 만들고 손가락을 걸어준 다음에 이 왼손은 그냥 살짝 당겨만 주고 딱 고정을 시켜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름층을 찾죠. 기름층을 찾은 다음에 그냥 오른, 오른손만 나가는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누가 봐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탈피죠. 자, 보통 처음 배우실 때 왼손은 뭐 왼손을 더 강하게 당겨라. 당기면서 이 칼은 어느 정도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힘만 주고 당기면서 이래 탈피를 하시라는 분들도 있고, 예, 정말 방법이 많습니다. 그 방법을, 모든 방법을 다 이제 배우시고 난 다음에 이 탈피를 하시면 됩니다. 힘이 안 들어갑니다. 딱 이 손가락 하나로 걸어, 걸어놔도 탈피는 다 됩니다. 손가락 하나를 긁고 기름층만 잘 찾으신, 찾으신다면 그냥, 그냥 간단하게 탈피가 됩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손가락 하나 걸고, 자, 손가락을 하나 걸고 그냥 기름층만 찾으시면 됩니다. 기름층만 깨끗하게. 그리고 이 손가락 거는 부분도 조금 숙달이 되시면 이것도 다 수율에서 날아가는 거죠. 굉장히 조금만 조금만 남기셔도 됩니다. 뭐 한 일 센티미터도 아닌데 나, 남기셔갖고 기름층만 잘 찾으시면 이 왼손, 왼손에 이 힘은 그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보통 뭐 이 탈피까지, 이렇게 탈피까지 이제 마스터를 하시면 어딜 가서도 조금 이제 실력이 있다고 소리를 들으실 겁니다. 이 손가락 하나만 딱 걸어놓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기름층만 찾으시면 됩니다. 기름층만 찾으셔갖고 미시면 깨끗하게 탈피가 됩니다. 그리고 농어도 똑같, 이 광어뿐만 아니라 이 농어 같은 경우에도 큰 고기도 똑같습니다. 손잡이를 만들고 이걸 잡아, 이걸 따로 드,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손가락만 걸어주시고 기름층만 타시면 됩니다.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게 알방어인데 기름이 거의 기름이 없는 상태입니다. 기름이 없는 상태라도 칼 연마만 잘 돼 있으면 그냥 나갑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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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눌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이래갖고 그냥 나가면 됩니다.
처음부터 이 방법을 연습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제 처음 하실 때는 이 방법이 어려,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 숙달이 되셨다면 그 다음 이제 또 한 단계 발전해야 되겠죠. 그 다음 또 그 숙달이 되시면 또 발전해야 되고 멈춰 있으면 안 되니까 저는 이제 이 방법으로도 연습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스피드도 굉장히 빠르고 솔직히 뭐 이래 잡고 당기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탈피하는 것보다 훨씬 보기도 좋죠. 이렇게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해 하시면 아마 최고의 칼잡이가 되실 겁니다. 저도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이제 공유하면서 배워가면서 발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